네, 여러분, 이번 장은요, 삼 장이고요. 노인 운동 프로그램의 설계입니다. 시험지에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챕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운동 프로그램의 구성 요소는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는 것인가? 십칠 년, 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 나온 기출문제입니다. 운동은 구성 요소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에프아이티티, 강도, 빈도, 시간, 형태예요. 어떠한 형태로 운동할 것인가? 신체 조성 및 질병 여부에 따라서 복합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기에 좋다. 유산소 운동을 할 것인가? 저항성 운동을 할 것인가? 사이클을 탈 것인가? 실내 자전거를 탈 것인가? 밖에서 걸을 것인가? 이런 형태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음은 운동 강도예요. 어떤 강도로 운동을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운동 강도를 측정할 수 있는 요인들은 굉장히 많아요. 운동 프로그램의 목표, 연령, 선호도에 따라서 심폐계와 골격근을 자극할 정도의 강도를 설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티에이치알, Target Heart Rate이라고 하는 목표 심박수, 심박수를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뛰게끔 만들겠다라고 목표하는 심박수예요. 그렇다면 목표하는 심박수를 구하려면 이 사람이 뛸 수 있는 최대 능력의 심박수를 먼저 구해야 돼요. 무슨 말이냐? 목표 심박수라는 것은 최대 심박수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일 분 동안 심장이 최대로 뛸 수 있는 능력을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공식은 이백이십 빼기 나이예요. 육십 세 어른이라고 하면 이분은 일 분당 백육십 회의 심장을 뛸 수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내 최대로 뛸 수 있는 능력에 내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심장이 팔십 회로 뛰고 있어요. 심장 박동수를 쟀더니, 그렇다면 이 육십 세 어른이 최대로 낼 수 있는 능력에 약 오십 퍼센트로 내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구나라고 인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또 하나는 운동 자각도예요. 알피이라고 표현하는데 운동 자각도는 스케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부터 십, 일부터 십, 뭐 예를 들어서 일부터 이십 이런 스케줄은 연구자들이 설정하기 나름이에요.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숫자가 약하면 약한 운동 강도고 숫자가 높을수록 강한 운동 강도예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조금 힘들어요. 할만해요. 할만해요. 조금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못하겠어요. 라고 스케일 정해놓고 지금 운동할 때 지금 몇 정도의 레벨이세요? 라고 묻는 거예요. 일부터 십까지의 십이 가장 강한 강도고 일이 가장 약한 강도인데 지금 몇쯤 되는 것 같아요? 운동 강도가 느끼기에? 라고 물어보는 거죠. 나는 지금 팔 정도 돼. 너무 힘들어. 더 이상 못하겠어. 라고 인지를 하는 것이 바로 운동 자각도예요.
또 하나는 실험실 상황에서 측정할 수 있는 매트 방법이 있어요. 몇 매트로 운동을 하세요 라고 권장한다는 거죠. 또 하나는 저항성 운동에서는 원 알엠을 예를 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원 알엠은 Repetition Maximum이에요. 반복 횟수를 이야기합니다. 최대로 반복할 수 있는 횟수가 하나를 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젊은 성인으로 예를 들게요. 벤치프레스를 들었어요. 육십 킬로그램의 벤치프레스를 하나, 둘, 셋 들, 들었어요. 어? 들 수 있는데? 칠십 킬로그램. 하나, 둘, 어, 다섯 개밖에 못 들겠는데? 팔십 킬로그램. 하나, 둘, 세 개밖에 못 들겠는데? 백 킬로그램. 한 번, 아, 두 번은 못 들겠어. 그렇다면 이 사람의 원 알엠은 백 킬로그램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원 알엠의 기준으로 몇 퍼센트의 운동을 하냐가 바로 이 운동 강도를 설정하는 것이죠. 또 하나는 duration, 시간이에요. 에프아이티티의 빈도, 강도, 시간, 형태라 그랬죠. 타임, 시간이에요. 몇 분 동안 운동할 것인가 라는 것이에요. 또는 어느 기관에서 유산소 운동은 몇 분 이상 하세요 라고 권고를 할 수 있는 이 운동 시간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frequency, 빈도예요. 주 몇 회로 운동할 것인가요? 주 일 회, 주 이 회, 주 삼 회? 이것들이 합해져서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떤 노인이 아, 나는 바깥에서 걷는 거 너무 싫어. 수영도 너무 싫어. 그런데 실내에서 자전거 타는 것은 너무 좋아해. 라고 한다면 흥미에 맞는 사이클 운동을, 운동 강도는 심장 박동수, 최대 심박수의 몇 프로로 운동하세요 라고 할 수 있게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은 운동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는 운동 강도를 설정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운동은 적어도 이십 분 이상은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운동 시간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하셔야 돼요 라고 할 수 있는 빈도가 들어가요. 이것들이 운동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요소이다 라고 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점, 에프아이티티. 운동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원리예요. 근육이 어떻게 생성되는지 그 종목에 맞춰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자, 특이성의 원리, 과부하의 원리, 점증성의 원리, 개별성의 원리, 특성의 원리, 가역성의 원리 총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특정성의 원리, 특이성의 원리예요. 근육은 쓴 부위가 발달이 된다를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운동 트레이닝에 대한 신체적, 생리적, 대사적 반응 적응이 운동 형태와 사용된 근육군의 특정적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저항성 운동을 했는데 심폐지구력이 확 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폐지구력 운동했는데 근력이 확 향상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상체 운동을 했는데 하지가 확 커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과부하의 원리예요. 평소에 들던 무게보다 더 많은 스트레스를 줘야지만, 부하를 줘야지만 근육을 자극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 과부하의 원리죠. 그렇다면 이 점진성의 원리는 그 과부하의 원리를 점차적으로 증가시켜야 된다. 점차적으로 강도를 증가시켜야 된다. 이게 바로 점진성의 원리죠. 자, 개별성의 원리는 개인의 특성에 맞게끔 운동을 시켜야 된다. 비만 환자인지 당뇨 환자인지 고혈압 환자인지 또는 질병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연령에 따라서 또는 성별에 따라서까지도 개별성의 원리를 가지고 가야 된다라는 것들이고요. 자, 특이성의 원리는 그 종목과 개인에 맞는 프로그램을 짜야 된다라는 것이죠. 농구선수, 축구선수, 야구선수, 배구선수 다 똑같은 프로그램으로 준비 운동을 하고 트레이닝을 한다라고 하면 그 종목에 맞는 특성을 발휘하기 힘들겠죠. 그 종목에 맞는, 개인에 맞는 특수한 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가역성의 원리는 앞서 말한 것 같이 가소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동일합니다. 가역성의 원리는 쓰지 않으면 줄어든다예요. 심폐지구력 운동, 러닝 운동을 열심히 해서 심폐지구력을 좋게 만들어 놨는데 내가 올해에 너무 바빠서 육 개월, 삼 개월 또는 일 년 동안 운동을 못했어. 그렇다면 심폐지구력은 다시 감소된다라는 원리이죠. 이것들이 운동 프로그램의 기본 원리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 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지속적으로 운동을 참여할 수 있게끔 동기를 유발해야 된다는 것이죠. 행동주의 학습 이론, 인간 행동의 변화에 초점을 두고 그 변화를 촉진하거나 자극해서 강화하기 위한 행동의 변화가 나타난다는 이론이에요. 이것들을 강화하고 변화시켜 줄 수 있게끔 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건강 신념의 모형, 신념의 건강을 추구하는 행동을 중요한 역할로 이룬다는 이론이다라는 것들. 범이론적 모형, 행동 변화에 대한 일반적이고 광범위한 이론을 모델이다. 합리적 행위 이론, 인간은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정보를 합리적으로 체계적으로 사용한다. 사회인지 이론, 상호 결정론이죠. 인간 행동은 개인의 내적 요인과 행동 요인과 환경 요인, 이것들이 상호작용에 의해서 변화가 생긴다 라는 이론이에요. 행동변화 이론입니다. 이것들은 굳이 설명을 다 안 해도 한 번씩 읽어보시면 충분합니다. 계획된 행동 이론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운동을 얼만큼, 어떠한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가, 어딘가에서는 권고사항을 내주고 있어요. 그 권고사항을 내주는 기관이 바로 이 에이씨에스엠이에요. American College of Sports Medicine이라고 해서 미국 스포츠 의학회에서 심폐기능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또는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세요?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세요? 평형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세요? 유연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하세요? 라고 권고하고 지침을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심폐지구력 운동, 심장과 폐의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에프아이티티 빈도는 주당 백오십 분에서 삼백 분 정도의 운동을 하세요. 고강도의 운동을 할 시에는 시간이 좀 줄어들어도 돼요. 약 칠십오 분에서 백오십 분 정도도 좋습니다. 자, 강도는요. 운동 자극도 영이 하나도 안 힘들다, 일이 십이 가장 힘들다는 이 스케일 범위 내에서 적어도 중강도는 오, 육 사이여야 되고 고강도는 칠, 팔 사이로 느껴야 된다. 이런 강도로 운동하셔야지만 심폐의 기능이 향상됩니다. 시간은 적어도 십 분 이상, 그리고 최소 삼십 분은 걸어야 됩니다. 그리고 고강도일 경우는 빨리 걸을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십 분 정도는 유지해야 됩니다. 자, 종류는 걷기가 가장 일반적이지만 비만인 환자들에게 있어서는 체중 부하에 의해서 무릎이나 발목이 손상될 수 있으니 또는 손상된 것이 악화될 수 있으니 체중 부하에 자유롭지 못한 사람들은 수중운동, 수영이나 좌식 자전거, 집에서 탈 수 있는 사이클을 이용해서 운동을 해라 예요. 자, 근력 운동, 빈도 사십팔 시간의 간격을 두고 주 이, 삼 회 하세요. 중강도는 알피이의 오, 육 정도, 고강도는 칠, 팔 사이로 한 번 할 때, 한 번 반복을 할 때 여덟 번에서 열두 번 정도는 드셔야 돼요. 운동 시간은 한 세트에 여덟 번에서 열두 번 들었다라고 하면 그것을 이에서 삼 세트 정도는 드셔야 됩니다. 한 세트 갖고는 안 돼요. 운동의 종류는 덤벨 운동이나 프리 웨이트나 기구를 쓰던가 어쨌든 탄력 밴드를 쓰던가 어쨌든 저항에 가하는 웨이트 리프팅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근력이 늘어요 라고 권고하는 겁니다. 자, 평형성 운동은 주 이, 삼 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평형성 운동은 원하신다면 매일 해도 좋아요. 강도는 평형성 운동 강도에 대해서 세부적인 지침은 따로 없어요. 평형성 운동이 그만큼 강도에 specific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종류는 지면의 지지를 점차 줄일 수 있는 동작, 두 발로 자세가 낮았다면 한 발로, 그렇죠. 그리고 지면이 평지였다면 굴곡된 대로.
유의사항은 자신에게 맞는 도전 수준의 인지에서 모니터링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손상의 위험이 있다. 상해의 위험이 있다. 부상의 위험이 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유연성 운동 주 이, 삼 회 하세요 라고 했지만 에이씨에스엠에서 또는 매일 하셔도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운동 정확도는 일에서 십에서 오, 육 정도, 시간은 일 분 정도 맥시멈. 종류는 주요 근육군이 다 자극이 될 수 있는 동적 말고 정적으로 해라. 동적 스트레칭을 하게 되면 근육의 스트레치, 즉 근육이 다칠 수 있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동적으로 스트레칭보다는 정적인 스트레칭을 더 권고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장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